사이클론으로 불리는 대형 폭풍이 북서부 지역을 강타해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대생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불법 이민자가 오늘 법원으로부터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불법 이민자를 상대로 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강경책이 더욱 힘을 받을 전망입니다. 엘에이시가 연방정부의 불법 체류자 단속으로부터 이민자를 보호하기 위한 피난처 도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매사추세츠주 대법원이 한인 매춘업소의 주요 고객으로 지목된 스물여덟 명의 부유층 남성들에 대한 심리를 일반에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엘에이 오토쇼가 미디어데이를 시작으로 다음 달 일 일까지 진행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사이클론으로 불리는 대형 폭풍이 미 북서부 지역을 강타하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시애틀에서 허리케인급 강풍에 부러진 나무가 노숙자 캠프와 집을 덮쳐 주민 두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워싱턴주에서만 오십만 건이 넘는 정전 신고가 접수된 가운데 캘리포니아와 네바다주에서도 수만 곳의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국립기상청은 금요일까지 북서부 지역의 폭우 위험 경보와 샌프란시스코 북부 지역엔 홍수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또 폭설이 예고된 시에라 네바다 등 산악 지역엔 겨울 폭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사이클론은 태평양 쪽으로 엄청난 양의 수증기를 포함한 대기의 강이 형성되면서 세력이 강화됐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어제 저녁 여덟 시 캐나다 밴쿠버 아일랜드 해안에서는 무려 시속 백일 마일의 돌풍이 기록됐습니다. 캘리포니아 북부 지역에서도 사만여 가구의 전기가 끊겼습니다. 캘리포니아 북서부 일부에서는 사십팔 시간 동안 팔 인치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베이 북부 지역, 금문교 북쪽에는 평균 기준 한 달치가 넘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침수와 도로의 토사 유출, 강 범람 등이 발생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캘리포니아 지역의 이번 폭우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여대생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불법 이민자가 오늘 법원으로부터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건의 판결이 나온 직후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도 곧바로 성명을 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조지아주 애선스 클락 카운티 형사법원, 살인 혐의로 기소된 베네수엘라 출신 불법 이민자 호세 이바라에게 판사가 판결문을 낭독합니다.
Count one, malice murder. I find the defendant guilty. Count two, felony murder. I find the defendant guilty. Count three, felony murder. I find the defendant guilty. Count four, felony murder. I find the defendant guilty.
피고는 형량을 낮추기 위해 배심원 대신 판사 재판을 선택했으나 판사는 최후 변론이 끝난 지 십오 분 만에 피고의 모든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고 이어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호세 이바라는 지난 이월 조지아대 캠퍼스에서 스물두 살의 여대생 레이큰 라일리를 둔기로 가격하고 질식시켜 살해했습니다. 범행 중 성폭행을 시도했고 피해자는 저항한 흔적을 남겼는데 피해자 손톱에서 이바라의 디엔에이가 검출됐고 전화기에 남은 지문도 범인의 것과 일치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불법 이민자가 저지른 잔혹한 범행이라는 점에서 전국적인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건 직후 연방 하원은 지난 삼월 피해자의 이름을 따 각종 범죄로 기소된 불법 이민자들의 체포 구금을 의무화하는 레이큰 라일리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상원에서는 아직 계류 중입니다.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앞둔 상황에서 이번 사건의 판결로 해당 법안의 통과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판결 직후 자신이 만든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성명을 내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 판결에 대해 정의가 실현됐다며 피해자 가족들에게 평화와 마침표가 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경을 지키고 범죄자와 폭력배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서 더 이상 이 같은 비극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판결은 불법 이민자 범죄를 둘러싼 논쟁을 더욱 격화시키고 국경 봉쇄와 이민자 추방 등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엘에이시가 어제 연방정부의 불법 체류자 단속으로부터 이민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피난처 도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엘에이시 의회는 어제 만일에 있을 연방정부의 불체자 단속에 시정부의 자원과 인력을 동원하지 않을 것이고 강력범죄를 제외하고는 시민들의 체류 신분을 묻거나 문제 삼지 않을 것을 골자로 한 조례안 오십이 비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엘에이 시의원들은 내년 대대적인 불체자 단속과 추방 가능성이 커지면서 엘에이는 이민자 가족을 지키는 피난처 역할을 해낼 것이며 시민들은 시 검찰이 준비한 자료를 법적 근거로 시정부의 자원과 인력이 불법 체류자 색출에 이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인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엘에이 시검찰은 개인의 체류 신분을 묻거나 수집하는 행위, 연방이민법의 집행을 위해 조사, 벌금 부과, 체포, 구금하는 행위, 연방이민법을 집행하는 연방수사기관의 직원들에게 협조하는 행위, 영장 없이 연방이민국 직원의 시 구금시설과 시 재산의 사적인 공간에 대한 접근을 허용하는 행위, 연방이민국의 작전이나 단속에 협조하는 행위 등을 금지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도 시정부의 조치에 발맞춰 불체자 단속에 관여하지 않을 것이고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와 협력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중국산 수입품에 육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공약해 미 기업들 사이에서 중국 제품을 사재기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일부 기업은 수개월에서 최대 일 년간 판매할 제품을 미리 주문해 놓는 등 트럼프 대통령 이 기 출범을 앞두고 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내년 일월 이십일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 최대한 재고를 쌓으려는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설명했습니다. 중국 제품을 수입하는 한 기업인은 지난 육일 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승리가 확실해지자 중국의 공급업체로 연락해 일 년치 재고에 해당하는 제품을 한꺼번에 주문했다며 트럼프 당선인이 중국산 물품에 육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는 공약을 강력히 밀어붙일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이 유력하다는 이야기가 나왔던 지난 시월부터 중국의 대미 수출량은 늘어나기 시작했고 중국의 시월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다만 실제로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해 중국산 물건에 대규모 관세를 부과한다면 많은 업체가 결국 소비자 가격 인상 수순을 밟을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한편 일부 기업들은 남미나 베트남 등 중국을 대체할 제조국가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제 롱비치에서 벌어진 총격전으로 경찰 한 명이 부상당하고 용의자 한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롱비치 경찰은 어제 오후 세 시 십오 분쯤 오천이백 애틀랜틱 애비뉴에서 총기를 소지한 남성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현장에서 총기를 소지한 남성이 발견돼 경찰은 남성을 진정시키기 위해 협상 요원과 정신건강팀을 동원해 남성과 두 시간 넘게 대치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총기를 소지한 남성이 협조하지 않자 경찰 특공대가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긴 대치 끝에 결국 총격전이 발생했고 용의자는 숨지고 경찰관 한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총격전으로 부상을 입은 경찰관은 인근 병원에서 치료 후 퇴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숨진 용의 남성은 네 명의 자녀를 둔 아버지로 확인된 가운데 경찰은 총격 당시 바디캠 영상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dditional resources, including a hostage negotiator.
한인 성매매 업소를 이용하다 적발된 성매수 남성들의 얼굴이 조만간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 주 대법원은 지난 십사일 한인 매춘업소의 주요 고객으로 지목된 스물여덟 명의 부유층 남성들에 대한 심리를 일반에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들 성매매 남성 스물여덟 명은 그동안 자신들의 신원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재판부를 상대로 비공개 심리를 강력히 요청해왔으나 재판부가 이를 거부하고 공개 심리를 결정한 것입니다. 연방검찰은 이 사건과 관련해 매춘 조직을 이용한 고객 이천팔백여 명 중 초기 조사 대상으로 선정된 스물여덟 명을 상대로 형사 고발을 진행 중입니다. 검찰이 제출한 고소장에는 고위 공무원, 의사, 변호사 등 다양한 인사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절도범을 추격하다 총격으로 사망케 한 한인 경찰이 기소됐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한인 경찰관 성 김 씨가 에프비아이 파견 근무 중 절도범 지미 애치슨을 총격 살해한 혐의로 기소돼 연방법원에 출두했다고 팍스 파이브 뉴스 등이 보도했습니다. 성 김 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에프비아이가 주도하는 애틀란타 메트로 메이저 오펀더 태스크포스 소속으로 중범죄 폭행과 불법 무기 소지 등 범죄에 연루된 용의자들을 추적 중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애틀란타 북서쪽의 한 아파트에서 휴대전화 절도 용의자 지미 애치슨의 체포를 시도했지만 그는 창문을 통해 몇 층 아래로 뛰어내려 도주하며 추격전이 발생했습니다. 도주 끝에 애치슨은 옷장에 숨었고 그를 발견한 김 씨가 총격을 가한 것입니다. 얼굴에 총을 맞은 애치슨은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대배심은 김 씨를 살인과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했고 지난해 판사는 김 씨의 사건을 연방법원으로 이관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애틀란타 경찰국에서 이십육 년간 근무한 베테랑인 김 씨는 같은 해 시월 은퇴했습니다. 김 씨는 총격살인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애치슨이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그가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믿을 수밖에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사망자의 가족들은 애치슨이 무장하지 않았으며 총격을 받았을 당시 항복하기 위해 손을 들고 있는 애치슨을 향해 김 씨가 총격을 가했다며 과잉 대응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희입니다.
엘에이 오토쇼가 내일 미디어데이를 시작으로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오토쇼에 앞서 다양한 신차 공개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칠 일 오후 웨스트 할리우드에 자리한 한 스튜디오에서는 그동안 베일에 가려있던 아이오닉 차기 모델의 공개 행사가 열렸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으로 명명된 이 모델은 삼 열 전기 에스유브이로 앞으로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 위의 등급으로 출시될 예정인데 제조사 측은 가족들을 위한 전기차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다고 밝혔습니다.
It's our three-row electric S U V, and it's made for families.
아이오닉 나인에는 한복의 미를 적용한 디자인이 채택됐습니다.
And the hanbok itself with the, with a single diagonal hierarchy between the long diagonal and the short diagonal, I just thought maybe there's the chance to use that at some stage.
아이오닉 나인을 처음 접한 자동차 전문가들은 효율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seat's really flexible, so the center row slides really far back and it slides nice and far forward, giving you a lot of flexibility for rear seat passengers or for third row passengers.
아이오닉 나인은 내년 상반기 미국 시장 출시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커버시티에서는 제네시스가 주관한 신차 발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엘에이 오토쇼의 복잡한 공간을 벗어나 제품을 집중 홍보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지브이 세븐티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가 공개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내외관의 상품성을 개선한 것이 특징인데 지브이 세븐티 전기차의 경우 테슬라 충전기와 호환되는 북미 표준형 충전 시스템을 탑재해 편의성을 확대했습니다.
It's got a beautiful new twenty-seven inch widescreen OLED display, um, and some really unique, um, colors, materials, and finishes.
제네시스 지브이 세븐티 실내에 적용된 마감재는 빛을 투과시키는 특성도 있는데 제네시스는 로스앤젤레스에 별도의 디자인 센터를 건립하고 미국 시장 공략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It's one of our most athletic vehicles in our lineup, so we wanted to make sure that we made it even more dynamic with the new enhancements that we made to the design.
내일 오전 엘에이 컨벤션 센터에서 이천이십사 로스앤젤레스 오토쇼가 개막합니다. 한국차 브랜드들은 오토쇼 개막에 앞서 사전 공개 행사를 진행하면서 미국 시장 판매 확대를 위한 노력에 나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이번엔 영국의 미사일로 러시아 본토를 타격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화진 기자가 전합니다.
하늘을 가르는 전투기가 미사일을 투하합니다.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공대지 순항 미사일인 스톰 섀도로 전투기에 탑재할 수 있어 장거리 공격이 가능합니다. 현지 시각 이십 일, 우크라이나가 이 스톰 섀도로 러시아 본토를 처음으로 공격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앞서 러시아 본토에 미국의 에이태큼스를 여섯 발 발사한 지 하루 만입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는 서방 당국자 등을 인용해 북한군이 파병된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의 마리노 마을에서 스톰 섀도의 파편이 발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영국 총리는 우크라이나에 모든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며 이 스톰 섀도의 사용을 허가했습니다.
We have stood with Ukraine from the start, and I've been doubling down in my clear message that we need to ensure that Ukraine has what is needed uh, for as long as is needed to win this war against Putin.
여기에 지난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튀르키예 사이의 가스관까지 폭파할 계획을 세웠었다는 보도가 나오는 등 긴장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휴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트럼프 당선인과 휴전 협정을 논의할 의향이 있다면서 다만 우크라이나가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가입을 포기해야 한다고 러시아 당국자를 인용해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에 크렘린궁은 푸틴 대통령은 언제든 협상할 준비가 돼 있다고 언급해왔다면서도 전쟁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한편 미국 바이든 행정부는 기존의 정부 정책을 뒤집고 우크라이나 정부에 비지속성 대인 지뢰를 공급한다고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화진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공습 정보가 돌면서 미국 등 각국 대사관이 임시 폐쇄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조빛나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산 에이태큼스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한 날, 러시아군은 이날 밤부터 다음 날인 이십 일 새벽까지 우크라이나 전역을 드론과 미사일로 공격했습니다. 키이우엔 이십 일 아침에도 공습 경보가 울렸습니다. 이날 우크라이나엔 러시아군의 대규모 공습 가능성이 있다는 정보가 돌았습니다. 아침 일찍 키이우 주재 미국 대사관은 우크라이나 전역에 대규모 공습 가능성이 있다는 구체적인 정보를 입수했다며 대사관 운영을 중단하고 직원들은 대피소에 대기하라고 공지했습니다. 이어 스페인과 이탈리아, 그리스, 아일랜드도 자국 대사관을 폐쇄 조치했습니다. 아일랜드 총리 겸 국방장관은 영국 가디언에 이번 결정은 우크라이나 전역의 여러 대사관 협의에 따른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대사관도 교민들에게 안전공지를 내렸지만 폐쇄 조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정보국은 대규모 공습 정보가 러시아가 퍼뜨린 허위 정보라고 일축했습니다. 러시아의 심리전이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미 대사관도 임시 폐쇄 조치를 하루 만에 해제할 예정입니다.
We expect the embassy to be to return to normal operations tomorrow. I can't get into the obviously the specifics of the threat, uh, but it's something that we always monitor closely.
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심리를 위축시키고 전쟁 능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겨울철 에너지 기반 시설 공습을 이어갈 거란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전기 소비량의 육십 퍼센트를 맡고 있는 원전의 안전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가 원전 세 곳을 표적으로 겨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빛나입니다.
유씨 계열 캠퍼스에서 일하는 수천 명의 의료계 종사자들이 오늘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노조에 따르면 이번 파업에는 캘리포니아주 모든 유씨 캠퍼스와 의료시설에 약 삼만 칠천 명의 근로자들이 참여할 예정으로 파업은 오늘 새벽 영 시부터 시작돼 내일 자정까지 지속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피켓 시위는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됩니다. 노조 측은 이번 파업과 관련해 불공정한 협상을 주장하고 있지만 유씨 계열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노조 측은 대학이 규정을 위반해 인력 부족이 만연해졌고 이로 인해 유씨 근로자들은 생활비와 주택 부담 위기가 악화돼 합법적인 파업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유씨 계열은 노조 측의 악의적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일월부터 오월 사이 원활한 회의를 가졌다는 것인데 유씨 계열에 따르면 대학 측 제안에는 최저임금 이십오 달러 또는 오 퍼센트 인상 중 더 큰 금액이라는 노조가 요구한 것에 직접적인 대응이 포함됐습니다. 또 유씨 계열은 가장 최근 제안한 내년 칠월 일일까지 임금을 시간당 이십오 달러로 인상한 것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노조는 대학 측이 임금 인상 협상을 불법적으로 회피했으며 노조 근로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삼십 대 노숙자 남성이 얼음 송곳으로 사람들을 위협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케이비티비 길현민 기자입니다.
지난 화요일 아침 범죄 경력이 있는 얼음 송곳을 든 홈리스 남성이 미드타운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협한 후 칠십육 세의 로버트 굴라를 밀쳐 땅에 넘어뜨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피해자에 따르면 범인은 브라이언 윌버라는 이름의 삼십육 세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피해자 로버트 굴라 씨는 오전 열 시 이십 분경 자신의 사무실 근처에서 공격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는 육 번가와 삼십팔 번가 코너에서 정신 이상자가 소리치고 있었고 자리를 옮겨야겠다고 생각한 순간 용의자가 한 여성에게 접근해 욕설을 하며 밀쳤다고 말했습니다. 피해자 굴라 씨는 다행히 칼에 찔리지 않았지만 며칠 전 발생한 맨해튼 흉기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흉기 난동 사건이 일어난 장소를 보면 이제 맨해튼 어디가 안전한지 모르겠다며 무섭다고 말했습니다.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화요일 최근 발생한 흉기 난동 사건을 계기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홈리스들을 강제로 거리에서 내보내기 위한 법안이 주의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정치인들에게 촉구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길려민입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